아, 아이고, 덥다 더워.
어, 저게 뭐야?
어? 어? 뭐지?
태양이 떨어지고 있어!
어? 어? 거대한 두 개의 구슬이 부딪히는 순간 또 다른 세상이 알을 깨고 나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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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영웅아, 미안해.
아. 에, 됐어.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뭐. 에, 에, 우와. 제, 음,
어, 영웅아, 위험해!
흠,
아,
휴지야, 흑. 아, 아차, 너무 세게 던졌나? 어?
차영웅!
유리야!
<laughs> 영화 보러 갈래? 공짜표 생겼다.
영화? 아, 유리 너랑 데이트하는 거야?
미안.
어, 어?
나도 간다.
아니, 우리 데이트에 아이니 네가 왜 끼어들어?
어이가 없네. 우리 데이트에 너 끼워주는 거거든. 아휴, 둘 다 착각은.
어?
어?
어. 아, 엄마. 네? 지금요?
어떡하니? 아빠가 외국에 출장 가시는 바람에 엄마 혼자 볼링장, 탁구장, 당구장에 이 만두 가게까지 챙겨야 하니.
그래서 저보고 창고를 정리하라고요? 저희 친구들이랑 영화 보러 간다고 약속했거든요. 아,
이번 달 용돈 두 배!
할게요! 그런데 몇 년 동안 손도 안 댄 창고를 갑자기 무슨 일로?
음, 어떤 할머니분이 그 창고를 쓰고 싶다고 하셔서. <laughs>
에이, 지, 에, 아, 아, 에이, 세 배를 부를걸. 어? 에휴, 그래, 어차피 하기로 한 거 신나게 해볼까? 에, 음?
어? 이게 뭐지? 어? 안에 뭐가 있는데? 어, 구슬이네? 오. 우와.
드디어 찾았군.
어, 어, 어? 그, 괴물이잖아!
괴물이라니! 우리 귀여운 크리처한테!
이봐, 거기 꼬마. 그 메카드볼을 넘겨줄래?
어, 메카드볼?
네 손에 들고 있는 구슬 말이야.
좋은 말 할 때 내놓는 게 좋을 거야.
어, 어, 누군데 남의 창고를 부숴놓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소개를 안 했구나. 나로 말하자면 메카드볼을 찾아 전 세계를 누비는 마부리단의 홍비!
나는 백산이다.
어?
다치기 싫으면 그 메카드볼 얼른 내놔.
응? 아? 메카드볼을 주면 안 돼! 그 녀석들은 지구를 파괴하려는 악의 무리다!
어? 어? 미니카가 말을 하잖아?
난 미니카가 아니라 메카니멀 아칸이다. 어서 그 메카드볼을 나한테 던져!
던지지 마! 백산, 어? 빨리 뺏어!
어, 어, 어. 치, 어? 에이, 모르겠다!
어!
미니카가 로봇이 됐어!
로켓 부스터! 자, 허!
어서 일어나!
아, 어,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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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내가 꿈꾸는 건가?
어?
아, 아, 아픈 거 보니 꿈은 아니네.
하하하! 어딜 도망가려고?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거야? 우린 무기 없어?
물론 있지. 네가 공격 명령만 내리면 돼.
그럼 진작 말할 것이지. 공격!
메카드볼 미사일 발사! 메카드볼 컨!
사막의 크리처가 밀리다니. 그렇다면 크리처 blow up!
으악! 뭐야 저 괴물은! 그, 끄떡도 안 하잖아!
아직 방법이 하나 있어. 하지만 영웅이 네 도움이 필요하다.
뭐라도 할게! 말만 해!
좋아. 네 몸의 에너지를 메카드볼에 집중시켜 포메이션 패턴을 불러내는 거다.
내 몸의 에너지를?
뭘 꾸물거려! 빨리 하라고!
메카드볼에 나의 에너지를 모아! 해! 아! 으아!
아칸 블레이드! 어? 아칸 블레이드 쉴드!
지금이야!
어, 이럴 수가! 꼬바라고 너무 방심했나 봐.
너 이 녀석! 다음에 두고 보자. 오늘은 여기서 철수!
야, 같이 가!
아칸이라고 했지? 난 영웅이야, 차영웅.
반갑다, 차영웅. 이제부터 넌 나의 메카드볼 세터다.
메카드볼 세터? 그러니까 이 메카드볼이 에너지고 이 볼을 이용해 너 같은 메카니멀을 움직일 수 있다는 말이지?
그렇다. 메카드볼은 오래전부터 지구에 존재하고 있었는데 아까 봤던 녀석들이 이 볼들을 노리고 있어. 우리가 할 일은 메카드볼을 모아 악의 무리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거다.
어, 그런데 내가 왜 지구를?
그건 너희 어머니가 하던 일이라고 들었다.
어? 엄마? 방금 엄마라고 했어?
음, 네가 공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건 아마도 메카드볼을 다루던 어머니의 능력 때문일 거다.
어? 어?
엄마는 스무 살 때 큰 사고로 기억을 잃었어. 그래서 가족이 누군지, 어디에 살았는지, 무엇을 했는지 기억을 못해.
어? 어? 아칸은 엄마의 과거를 알고 있는 거야?
아니, 하지만 메카드볼을 찾다 보면 어머니에 대한 비밀을 찾을 수 있을 거다.
좋아! 지구를 지키기 위해 메카드볼을 찾겠어. 그리고 엄마의 비밀도.